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행복한 꽃그릇 택배 언박싱 어떤 화분이 왔는지 한번 뜯어서 보실까요? 행복한 꽃그릇 꽃이야기 6종이라고 합니다. 6종. 이렇게 6종인데 개품이에요. 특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오, 롱분인데 얘가 지금 약간 주황빛이고 얘가 연분홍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가 20cm, 높이가 20cm, 입구가 11cm 이렇게 해갖고 6개 깔별로 돼 있는데요. 해바라기 꽃이 아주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오, 그림이 예뻐요. 이런 식으로 뒤태는 이렇게 사각형 롱분인데 이렇게 오, 괜찮아요. 얘는 약간 연 베이지에다가 초록색을 섞여 놓은 듯한 그런 색상이에요. 연보라 그 색으로 이제 표현이 됐는데 해바라기 꽃, 부의 상징 해바라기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괜찮아요. 롱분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가격이 8만원. 이렇게 딱 들었을 때 8만원 엄청 비싸 보이죠. 근데 여기 우리나라 수제화분 얘기 들어가면 엄청 또 제가 <laughs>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하나에 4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우리나라 수제분은 한 4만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우리 그 이제 초보맘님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4만원, 5만원, 막 10만원짜리 화분 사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세트로 해갖고 구입을 해서 깔별로 딱 키핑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농원 하시는 분, 뭐 농원에다가 그 <laughs> 다육이 요즘에 하우스를 많이 져갖고 또 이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일본 분들도 되게 많은데 요즘에 또 다육이 붐이 일다 보니까 우리나라 분들도 하우스를 개인 하우스를 져서 키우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 이렇게 깔별로 해놓고 하면 괜찮겠죠. 아니면 너무 많다 그러면 친구분하고 반띵, 아니면 <laughs> 세 분이 모여서 반에 반띵 해갖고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8만원 예쁘죠? 색깔이 파란색. 올해 유행하는 색은 제가 알기로는 노란색하고 보라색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청록색, 청록색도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예쁘죠. 이런 색으로 옆에도 이렇게 돼 있고, 20cm니까 뭐 요 정도 무게는 가벼운 거죠. 20cm 롱분이니까 여기다가 러블리 로즈나 아니면 군생 목대 애들 뭐 석연화 뭐 살구민 뭐 이렇게 예쁜 애들 있죠. 그런 애들 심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얘도 하늘색, 하늘색도 은근 예뻐요. 하늘색도 은근 예쁘죠? 되게 예쁜 롱분입니다. 이렇게 전원주택이나 그런 데 이렇게 쫙 해갖고 진열을 해놔도 예쁘고, 제가 알기로는 요즘에 가게 인테리어 할 때 다육이로 인테리어를 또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다육이 구경하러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겠죠. 저 같은 경우에도 다육이가 있으면 구경하러 되거나 아니면 뭘 살 때 다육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들어가서 거기서 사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롱분 필요하신 분. 괜찮네요. 실크베일이거든요. 실크베일. 실크베일인데 짜자자 짜자자 이렇게 심으면 되게 예쁘겠죠. 이렇게 심으면 되게 예쁘겠죠. 이런 식으로 심는 거죠. 임자가 안 나타났습니다. 빨리 보내려고 그랬었는데 그 주인이 안 나타나갖고 이렇게 제가 심을까 했는데, 제가 실크베일 있잖아요. 그리고 그 걸이대 똑같은 애들 겹친 애들을 빼고 있거든요. 너무 이제 다육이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탐이 나던 실크베일이었는데 제가 나눔했는데 추첨했는데 주인이 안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얘는 오늘 나눔할 거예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오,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이렇게 파란색에다가 심어도 멋지죠. 이렇게 짜자잔 실크베일 이렇게 예쁘죠. 분홍색에다 한번 심어볼까요? 러블리 로즈 요런 애들 심어도 되고, 분홍색이 진짜 잘 어울리네요. 분홍색이 진짜 잘 어울리죠. 너무 예쁘죠. 오, 애들이 워낙 커서 이렇게. 이야, 멋지네요. 물이 빠졌어요. <laughs> 베란다 안에서. 얘가 핑크핑크 예뻤었는데 주인이 빨리 나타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요 색에다가 청록색, 청록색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 이렇게 예쁘죠? 얘도 짜잔. 얘네들이 초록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분홍색, 약간 상반된 색으로 해야지 예쁘긴 예쁘더라고요. 근데 얘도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얘가 나중에 붉게 물드니까. 이렇게 실크 베일이었고, 얘 화분 이름은 꽃이야기, 꽃이야기 6종 8만원입니다. 꽃이야기 예쁘죠? 이렇게 예쁜데 주인이 안 나타났어요. 그래갖고 제가 비구독자는 이벤트 참여할 수가 없다는 게, 그래서 비구독자님들이 <laughs> 참여를 하게 되면 이게 이벤트 추첨할 때 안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비구독자는 이벤트 나눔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구독자님들만 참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실크 베일, 이렇게 롱분에다 심으니까 되게 예쁘죠. 제가 롱분에다가 실크 베일을 밖에다가 심어놓고 보니까 잘 어울려요. 어울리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러블리 로즈, 뭐 실크 베일, 뭐 석연화, 그리고 뭐 방울복란, 뭐 요런 애들, 그리고 또 목대 있는 애들, 이런 애들, 아니면 부케 수형 요렇게 따다닥 붙어 있는 애들 심어주면 되게 예쁘겠죠? 그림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얘가 요렇게 크다 보니까 요렇게 <laughs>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 괜찮죠? 짜잔. 그림이 디테일이 괜찮아요. 이렇게 그림이 아주 멋집니다. 예쁘게 잘 그렸어요. 파란색, 너무 예쁘죠? 파란색 화분. 얘는 연노랑, 연노랑 너무 예뻐. 20cm 아주 큰 화분이죠. 대품 롱분입니다. 분홍색 핑크핑크 그림이 아주 멋져요. 이렇게 주황이고 얘가 연분홍인가? 이렇게 보면 얘가 약간 주황빛이 나는 것 같고 얘가 연분홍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색깔 차이가 있죠. 얘는 하늘색 예쁘죠? 요렇게 꽃이야기 6개에 8만원. 오늘 나눔은 요 다육이 실크 베일입니다. 이벤트 당첨자가 안 나타났어요. <laughs> 그래갖고 요 실크 베일하고 요 호박마차 대품이에요. 호박마차 대품인데 요 실크 베일도 대품이에요. 우리가 그 결혼식에 들어가는 부케를 안고 들어가잖아요. 그 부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왕대품이죠. 이렇게 해서 다육이. 오늘 나는 미션은 5월에 내가 그 가장 예쁘게 봤던 꽃 아니면 5월에 꽃을 써주면 됩니다. 5월의 꽃은 제가 알기로는 장미로 알고 있거든요. 내가 이제 주변에서 예쁘게 봤던 꽃 아니면 5월에 꽃을 써주면 되는데요. 오늘 미션입니다. 미션에 꽃 이름이 없으면 탈락. 미션에 꽃 이름이 있어야 나중에 당첨이 됐을 때 당첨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을 해줘야 미션 참여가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